대란 신이시여! 얼마나 두렵고 일촉즉발의 상황인가. 이 새벽 1시 45분 장엄한 마천루가 장대한 사냥의 시발점이 될 것이다. 요, 요. 별하늘 아래 악이 깔리고 무력한 자들은 몸부림치네. 공백의 인법은 혈루로 덮고 닌자는 밤의 장막에 몸을 맡기네. 난파 속 악당을 말살시키고 동트기 전 눈부신 불꽃을 밝히리. 요! 요! 요란 닌자 레인저 AKA 라파 등장! 아, 아야야. 정말 교활한 함정이군. 사방에 요괴가 판을 치고 암살 무기가 휘날리고 있잖아. 아니, 귀공이 너무 선량한 탓에 이 요괴들이 술법을 부려 낙하 지점을 바꿨다는 걸 모를 뿐이지. 나나. 요괴들이여, 속히 물러가라. 그렇지 않으면 요란 인법의 매운맛을 보여주지. 뭐, 말도 안 돼. 어떻게 이럴 수가 있지? 소인이 이 요괴들과 소통할 수 없다니!
또 이상한 느낌이 들어.
조심해! 이것도 녀석들의 요술이야. 귀공이 위험에서 벗어날 수 있게 소인이 도와줄 테니까 이 악 물고 버텨. 요란, 공수도, 전기 단옥 수도! 미안, 조금 전 그건 영혼을 직격하는 요란 공수도였어. 소인이 최대한 힘을 조절하긴 했는데 귀공을 깨우기 위해서 어느 정도 아프게 할 수밖에 없었지. 계략을 간파당하니 본 모습을 드러냈군. 놈들이 사악한 원숭이 동료를 부르고 있어. 귀공, 내 뒤로 숨어!
다들 뿔뿔이 도망쳤네. 놈들이 계략을 품고 있어. 더는 여기 머물러선 안 돼. 닌자라면 대답해주는 게 인지상정인 법. 만나서 반가워. 소희는 AKA 라파라고 해. 은하 인법첩에는 중요한 순간에는 결단을 내려야 화가 없다는 말이 있어. 요괴들이 아직 주변에서 배회하고 있으니 어서 이곳을 빠져나가자.
노래하는 원숭이와 랩하는 닌자. 내가 꿈을 꾸는 건가?
귀공이 확실히 꿈을 꾸고 있긴 하지.
흘러라, 과거의 칼날이여.
이걸 만지면 안전한 곳으로 돌아갈 수 있어. 꿈의 땅 페나곤니는 정말 심오한 곳이라니까. 이렇게 만난 것도 인연인데 헤어지기 전에 귀공의 이름 좀 알려주겠어? 정말 멋진 이름이네. 반가워, 야구 방망이 닌자. 야구 방망이 닌자, 소인이 한마디만 더 조언할게. 안전을 위해 귀공은 동료들과 빨리 꿈의 땅에서 벗어나도록 해. 요괴들이 나타나는 건 큰 재앙의 징조이자 우리 닌자 레인저의 숙적이 이곳을 호시탐탐 노린다는 증거지. 그 숙적은 바로 감정도 눈물도 자비도 없는 원숭이 통치자 산인이고. 이제 헤어질 때가 됐네. 그럼 몸 조심하고 또 보자.
여기가 출구인 것 같아. 어서 가자.
옛날 옛적 어느 먼 세계에 번화한 도시가 있었다. 그 도시의 권력은 대대로 한 닌자 레인저가 거머쥐고 있었기에 닌자 레인저의 수호 아래 도시의 시민은 번영을 이루며 평안하게 살았고, 심지어 닌자 도시 하수도에서도 행복의 기운이 흘러넘쳤다. 하지만 원숭이 통치자 산인이라는 악당이 닌자 레인저를 모해하고 도시의 권력을 쟁탈하면서 행복했던 세월.
인도에 처음 발을 들인 소녀야. 네 결심을 인정해 주지. 오늘부터 넌 요란 인법의 계승자다.
감사해요, 쿠차 대사님. 제자로서 정말 영광이에요.
안개가 드리운 이 도시를 보거라. 고통과 증오, 슬픔이 죄악의 땅에 자라나고 피눈물이 모여 생긴 파도가 모든 희망을 집어삼켰다. 모든 건 무정한 원숭이 통치자 산인이 요술로 시민을 타락시키고 요괴가 사람을 괴롭히면서 생긴 일이지. 선대 닌자 레인저의 대업을 물려받아 산인의 죄를 청산하고 닌자 도시를 뒤덮은 긴 밤을 끊어내 시민들에게 평온한 세계를 돌려주거라.
이토록 논리정연한 닌자 진원이라니. 역시 쿠차 대사님은 다르시네요. 열심히 수행해서 언젠간 요란 닌자 레인저가 될게요.
탄복할 만한 각오로군. 산인에게 맞서 싸우기 위해서는 닌자로서의 새로운 이름이 필요한 법이지.
어떤 이름이 좋을까요?
그건 나도 모른다네, 견습 닌자야. 그러니 자네가 직접 결정해야 하네.
정말 이상한 꿈이었어. 이번엔 종이접기 아카데미에 도착한 거겠지?
어? 이쪽이야!
동아리 신입.
야, 왜 이렇게 늦었어? 또 누구랑 같이 에이딘 공원에 놀러 갔다 온 건 아니지?
원숭이와 닌자라 페나코니가 아니라 꿈방울에서 일어날 일 같은데.
네가 말한 원숭이가 저 녀석들은 아니지? 혹시나 했는데 역시 졸리나나 원숭이를 얘기한 거였네. 내가 소개해줄게. 졸리나나 원숭이는 현재 종이접기 아카데미에서 제일 핫한 친구야. 시계 소년보다도 인기가 있지. 게으름 피우고 바나나 먹는 걸 좋아하는 졸리나나 원숭이는 졸리나나의 순간에서 아무런 근심 걱정 없이 살고 있어.
혹시 이것도 시계공이 만든 애니메이션 캐릭터야?
아니, 최근에 나타난 미 뭐였더라? 아, 미미야! 어디서 나타났는진 모르겠지만 하룻밤 사이에 일약 스타가 됐어. 팬들은 팬들만 알아들을 수 있는 나나어를 정리하는 걸로 모자라 각종 이모티콘과 2차 창작물까지 만들었지. 가장 대중적으로 알려진 바로 졸리나나의 노래야. 나나나나 나나나나나 나나.
오, 벌써 들어봤어? 제법 트렌디한데?
이런 정보들은 어디서 알아낸 거야?
그야 당연히 아카데미 학생 단톡방이지. 개학 전에 먼저 단톡방에서 친분을 쌓아두는 건 상식이잖아. 이렇게 겉돌다간 입학 후에도 친구를 못 사귈 거야. 자, 내가 너희를 초대해줄게.
시간이 됐으니 슬슬 입학 수속 밟으러 가자.
<laughs> 가자, 가자! 다채로운 캠퍼스 라이프가 우릴 기다리고 있을 거야. 그나저나 가족은 왜 꿈의 학교를 만든 걸까? 굳이 축제의 별까지 와서 공부할 사람이 있나?
종이접기 아카데미는 꿈 개척 시대에 꿈 건축가를 육성하기 위해 만들어졌어. 설립자는 훗날 붓꽃 가문과 알파파 가문이 종이접기 아카데미를 함께 관리하면서 지금의 꿈 건축학부, 조화학부, 자산학부로 나뉘었고 종이접기 아카데미도 순식간에 은하의 유명 예술 교육기관으로 자리잡게 됐지.
우와! 여기가 진짜 학교라고! 스튜디오 테마파크보다 훨씬 더 으리으리해!
종이접기 아카데미의 교훈은 다채로운 좋은 꿈, 자유로운 이상이야. 눈앞의 풍경이 그 교훈을 여실히 보여주는 것 같네. 아직 개막식까지 시간이 좀 남았으니 주변부터 둘러보자.
나나! 어? 귀여운 졸리나나 원숭이잖아!
어머! 너도 졸리나나 원숭이의 나나 팬이야?
나나 팬까진 아니고 막 입학한 신규 나나야. 옆에 있는 이건 인형이야?
크리에이터 마켓에서 구매한 건데 완전 진짜 같지? 판매자가 이 제품이 특히 인기라고 하더라고. 가도 못 구할 수도 있어.
나! 나나나! 진짜 귀엽다! 찜해뒀다가 기회가 되면 가봐야지. 시간을 보니 곧 개막식이 시작될 거야. 어서 총장님을 뵈러 가자고!
와, 총장님이 연단에 서셨어.
말도 안 돼! 총장님이 왜?
어,
안녕하세요, 여러분. 모두 반갑습니다. 아니면 안녕하나나라고 해야 할까요?
대체 어떻게 된 거지? 깜짝 카메라인가?
대박! 졸리나랑 원숭이잖아.
전 프리몬 교수라고 합니다. 물론 이보다 요즘 더 유행하는 방식인 교수 나나라고 불러도 되죠. 하하! 다들 놀란 모양이군요. 걱정 마세요. 전 멍청하거나 미친 게 아니니까요. 이런 모습으로 연단에 오른 건 신입생분들에게 종이접기 아카데미의 품격을 보여주기 위해서였습니다. 다채로운 좋은 꿈, 자유로운 이상. 후, 정말 아름다운 염원이지 않습니까? 하지만 이 말은 이제 빈말이 되었다더군요. 학업에 치인 학생들에겐 고개를 들어 꿈 세계의 별 하늘을 볼 시간조차 없죠. 학기마다 꽉 찬 강의부터 매일 쳇바퀴 도는 일상, 까다로운 졸업심사, 쓰기 어려운 논문까지. 이래서는 안 됩니다, 여러분! 이건 꿈의 땅에 있는 젊은이들이 가져야 할 모습이 아니죠. 그래서 오늘 저 교수 나라가 좋은 소식을 전하고자 합니다. 토론 끝에 우리 교수진은 이번 학기 모든 강의와 시험을 취소하기로 결정했습니다. 개교기념 행사에만 참가하면 학점을 받을 수 있죠.
정말이야?
웬일이야? 못 믿겠어.
그렇습니다. 두 귀를 의심하지 않아도 됩니다. 학생 여러분, 종이접기 아카데미가 가르치고 싶은 건 바로 자유입니다. 학업과 일상의 고민은 던져버리고 자신만의 개성을 뽐내주세요. 좋아하는 물건, 이를테면 졸리나라 원숭이와 함께 캠퍼스 곳곳을 누려보세요. 오색꿈 개교기념 행사에 오신 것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다채로운 좋은 꿈, 자유로운 이상.
이 학교 분위기 너무 좋잖아.
소문으로 들은 것보다 종이접기 아카데미의 교풍이 훨씬 더 개방적이네. 페나코니 분위기와 제법 어울리는 것 같아.
이제 튜닝 테스트를 치를 차례야.
가자. 시험 대기장은 공용 강의실이야.
여기야. 엄청 붐비는데 다들 테스트를 보러 온 걸까?
안녕, 마츠스베츠. <laughs> 부끄럽네.
배우 여러분, 조용하세요. 목소리 줄이시고 자리에 앉으시죠. 녹음 장치 전원을 끄실까요? 준비되셨으면 영화 곧 시작합니다. 배우 여러분, 안녕하세요. 전 이 테스트의 감독입니다. 제가 엔딩 크레딧에 자주 사용하는 이름인 미스터 레카라고 부르시면 됩니다.
미스터 레카, 용어에 주의해 주시죠. 여긴 촬영장이 아니라 강의실입니다.
NG, 가족 배우님, 제가 있는 곳이 곧 촬영장인 법이죠.
대박! 본인이 등판했잖아! 학교에서 미스터 레카를 보게 되다니.
컷! 배우님들, 대사에 주의하세요. 전 지금 객원 강사 역을 맡고 있고 여러분은 학생입니다. 상황에 맞지 않는 연기는 삼가시죠.
저 사람 왠지 낯이 익은데. 아! 파랑의 순간에서 초상화를 봤던 것 같아. 대단한 감독이었지 아마.
미스터 레카, 영혼을 부수는 검은 행성과 시든 성운 한 송이뿐만 아니라 유명한 미니아투르의 밤도 저 사람의 작품이야.
어? 넌 다큐멘터리만 보는 줄 알았는데?
그의 작품은 전부 실제 사건을 각색한 것들이라 참고할 만한 가치가 있거든.
우선 이 씬의 대본부터 보겠습니다. 시험 감독의 지시 아래 가족은 조율로 수험생의 영혼 속 선율에 담긴 천부적 재능을 찾는다. 정말 따분한 연출이군요. 촬영법을 바꿔야겠습니다. 가족 배우님, 당신의 촬영은 끝났습니다.
네? 하지만 조율은 튜닝 테스트에서 가장 중요한 단계인데요.
네? 세디나 씨, 당신은 13년 4개월간의 교직 생활 동안 7차례나 연달아 학술 성과를 위조했죠. 아무래도 그 나태함이 당신의 예술적 소양을 쓸모없는 필름 더미로 만든 듯하군요.
학술 성과 위조라뇨. 지금 무슨 말씀을...
학생들의 미래가 결정되는 이 씬에 귀교는 이토록 뻔한 촬영법을 선택하다니. 이러니 북꽃 가문에서 수백 년간 좋은 작품이 탄생하지 못한 겁니다.
그만하시죠! 당신에게 시험 감독을 맡긴 건 대리 총장님의 체면을 고려한 것뿐이니 주제 파악하시는 게 좋을 겁니다. 학칙에 따르면...
학칙에 따르면? 어디 한번 기억해 보시죠. 학칙에 뭐라고 적혀 있던가요?
학칙에는 시험장에선 시험 감독의 말이 곧 규칙이라고 명시되어 있습니다. 그러니... 잠깐, 시험 감독은 당신이잖아요. 대체 어떻게 된 거지?
맞습니다. 이제야 생각나신 모양이군요. 제 촬영장에선 감독이 곧 규칙입니다.
그렇군요.
자, 배우님들. 제작사와 합의를 거친 끝에 이번 시험은 오디션으로 변경되었습니다. 다들 준비는 됐나요? 여러분에게 꼭 들어맞는 배역을 찾아드리겠습니다.
미스터 레카 말이야. 몇 마디 말로 가족 사람을 설득했어. 정말 대단하지 않아?
가족 일원의 반응이 좀 이상했어. 갑자기 생각이 바뀐 것 같았달까.
느낌은 비슷했지만 그건 불가능한 일이잖아.
거기 회색머리 친구, 네 차례야. 어서 연기 강의실로 가봐.
네 차례래. 어서 가. 일찍 끝나면 어땠는지 꼭 알려줘야 해.